안녕하세요. 보험주황펜 주희영.
이명길.
조원 팀장입니다. 요즘 오 세대 실손보험 개편 이야기가 나오면서 앞으로는 실손보험 하나만으로는 비급여 수술비나 고가 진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수술비 보험이 꼭 필요한지, 어떤 수술비 특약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합하면 좋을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실손보험 구조는 비급여 진료비에 대한 자기 부담금이 점점 높아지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요즘에 로봇 수술을 많이 하시는데요. 위에는 최근에 자궁근종 수술하신 고객님의 영수증인데요. 총 진료비는 천삼백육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거기서 자궁근종 로봇 수술비 비용을 보시면 천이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사 세대 실비 기준 비급여 수술비는 삼십 퍼센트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는데요. 수술비에서만 삼백육십만 원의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요즘 건강검진도 많이 하시잖아요. 건강검진 시 대장용종을 제거한 경우에도 수술비가 지급이 됩니다. 이렇게 큰 수술뿐만 아니라 작은 수술도 보상이 돼서 고객님들이 매우 만족해하는 보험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수술비 보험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수술비 특약입니다. 질병 수술비 같은 경우에는 포괄주의 방식이라 자료를 보시면 약관에서 정해놓은 보장 제외되는 항목만 빼고 대부분의 질병 수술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보장 범위가 가장 넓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술 일 회당 보장 금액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수준이라는, 그래서 큰 수술을 받을 때는 이 질병 수술비 같은 경우에는 넓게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수술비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질병 수술비의 보장 금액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이 종수술비 특약을 꼭 같이 보셔야 합니다. 종수술비는 열거주의로 약관에 규정된 신체 부위별 수술 방식에 따라 일 종부터 오 종까지 수술의 난이도와 종류에 따라 차등하여 지급합니다. 자료를 보시면 일 종에서 이 종, 백내장, 용종 제거, 자궁근종 수술, 삼 종은 내시경, 스텐트 삽입술과 같은 비관혈 수술, 사에서 오 종은 위절제술, 장기이식, 뇌, 심장, 관혈 수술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수술 난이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큰 수술일수록 질병 수술비보다는 훨씬 높은 보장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세요. 그래서 중대한 수술을 대비하기엔 종수술비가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이나 뇌 수술처럼 중대한 질환이라도 비관혈 수술 방식으로 진행됐을 경우엔 삼 종 수술로 분류가 돼서 보장 금액이 낮아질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수술비의 아쉬운 점을 보완하려면 N대 수술비 특약도 함께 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특약도 열거주의 방식인데요.
약관에 정해진 질병 코드에 해당되는 수술이라면 관혈이든 비관혈이든 관계없이 정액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마다 기준 질병 개수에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경미한 질병부터 중대한 질환까지 다양한 수술을 보장합니다. 장점은 질병 코드만 해당이 되면 수술 방식과 상관없이 보장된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약관에 정해진 질병 코드에 부합하지 않으면 보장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종수술비보다는 보장 범위가 좁지만 대신 보장금은 큰 편이라 중대질환 대비용으로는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이처럼 수술비 특약은 각각 장점과 한계가 뚜렷하기 때문에 세 가지 특약을 서로 보완되도록 조합해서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저희가 생각하는 방법은 모두 다 넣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고객분들마다 예산이나 목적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준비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분들의 건강 상태나 가족력, 직업 등을 고려해서 맞춤형으로 준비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험주황펜이 추천드리는 두 가지 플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수술 중심으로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기본적으로 질병수술비와 종수술비를 추천드리고요. 작은 수술비보다는 큰 수술비 위주로 준비하고 싶다면 질병수술비는 보장 범위가 넓다 보니 보장 금액에 대비 보험료가 높기 때문에 종수술비와 N대 수술비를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손보험 하나로는 이제 모든 수술비를 감당하긴 어려운 시대가 된 만큼 수술비 특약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각 특약의 특징을 잘 이해하시고 내 상황에 맞게 조합해서 준비하신다면 갑작스러운 수술에도 훨씬 든든하실 거예요. 여러 보험사를 꼼꼼하게 비교해드리고 내게 딱 맞는 수술비 보험 플랜을 설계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아래 카카오 채널로 문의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보험주황펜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